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 현재 열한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 경상남도 합천군 야로면 야로리에 있는 양파 지금 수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음, 지금 여기 우리 농장 사장님께서 어, 저희들 가조농약 종묘사에서 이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원래 양파 농사를 어떻게 잘 지으셨는지 이제 둘러보러 왔습니다. 지금 뭐 양파는 이런 거 보시면 엄청나게 크고 여기 지금 요 지역에서는 A급으로 농사를 지으셨다고 하고, 제가 봐도 어 지금 요런 거는 이제 쑥다마니가 좀 있는 거고, 지금 이런 것들이 보시면 전부 다 제 주먹보다도 크고 뭐 사백 그램, 오백 그램 대 양파들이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지금 여기 종자는 이제 여기에서 지역에서 이제 농협에 계약 재배를 하기 때문에 농협에서 추천하는 일산 종자도 하고, 그리고 또 일부 저희들 농우바이오 케이파워, 케이파워도 이렇게, 음, 종자를 선택해서 이제 오늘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파워는 구 일인가 요 며칠 전에 이제 작업을 했다 하고, 지금 오늘은 이제 일산 종자 이렇게 수확하는 현장인데, 파워도 그렇고 일산 종자도 그렇고 농사는 뭐 지역에서는 A급으로 농사를 잘 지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몇 년 거래하면서 오늘 처음으로 이제 현장에 나와봤고, 그리고 오늘 제가 온 이유는 또 원래 약 관리를 하면서 어, 농합 면역 플러스 엽면 시비를 몇 번 했기 때문에 또 그 농합 면역 플러스의 영향으로도 이게 농사가 좀 잘 되는데 기여를 많이 하지 않았나 싶어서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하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수확하는 아주머니들 한번 다른 집에 작업하는 거하고 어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양업에 이렇게 양파 망띠기 이렇게 망으로 작업을 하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망을, 아, 요래가 여기 이제 붙는 걸로 굉장히 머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아줌마 양파 여기 농사 잘 짓죠?
약을 줘서 좋은 거 줘서 잘 씻어.
<laughs> 아, 약을 좀 거 줘서. 아따, 어머니는 이 이야기를 너무 잘해 주시네.
어 그래. 어이구 이거 참네. 약을 키지 안 키우면 뭐 되나?
나는 저 뒤에 남는 게 없잖아.
예, 그렇네. 이게 혹시 쑥다마니기 한 개씩 있고, 그죠?
내가 저기
쑥다마내기는 올해는 아무 데서 이게 많고.
예, 쑥다마니가 원래 많죠?
예.
예.
그래도 이 집에는 좀 없는. 쑥다마내기가 엄청 많아.
예.
예, 가서 내 북한계를 이 사장이 아줌하고 물 사타라고 땅에 갈라졌는데 무슨 약을 써야 된다고 그래 약을 주겠어. 그래서 약을 사는가 싶어.
예. 그래도 우리 하우스에서 제가 물 주는 것보다는 노지가 좀 시원하다. 바람이.
안 그래도 내가 이야기했구만.
아이고 죽는다 배 여사 못 키워요.
예.
호남 사람이 송 사장 집에 돈 못 벌다 소리도 못 한다.
<laughs> 예.
나도 돈 많이
하우스에 지금도 물 주고 있는 인지도 이제 가서 점심 먹기 전에 물을 줘야 되는데, 지금, 지금 이제 고추 모종도 아직 조금 남았고, 뭐 들깨하고 참깨 이런 거, 뭐 대파.
그 뭐 해놨습니까?
그리고 지금 물 주러 하우스 들어가면 사십 도 막 그래요. 사십삼 도.
매번 꽃이 종자락 하는 거 그거 아주
음.
옛날에 나 안 갖고 많이 벌어 먹어.
매번 기가 어떤 기고?
뭐예?
매번 꽃이 종자라고 똥똥하게 이쁘대 꽃이 모종이.
아, 아주 맵진 않아. 그냥 일반 고추 중에서 조금 맵싸하다.
그래, 그런데 꽃이는 또 크고 좋나 장하고.
그. 아, 엄청 크고 좋죠.
그런데 우선에 크는데 막 나무가 억수로 실하고 막 우득 소나무
아, 좋아요. 원래 농사해보면 내년에 또 사러 온다니까.
아니 저게 내병꽃이 아니다 이게 내병
예.
나 매분 꼬치 사다 쓰면 요거는 띠대로 다
하나만 우선에 좋아.
예.
사다 쓴
딴 거 천, 천포기 그거 했는 거 가면 그 칠백 포기가 왔는 거 그게 영 좋아 꽃이가.
아, 예.
이거 나 삼백오십 킬로.
예.
오십 킬로.
옛날에 우리 하우스 그 일할 때 그때 좋았는데 젊어서.
이제 약을 어차피 좋은 거 하고 탄자병 안 들고 해줘야 돼.
예, 예.
작년에 탄자병 들어가고 우리 조직거든.
예. 그래, 더운데 수고하시고, 예, 갑니다. 예.
반가워요.
예.
만난 게 더 반갑네.
아, 예. 아, 양파가 이제 이, 이 덮는, 이렇게 담는 작업을 이제 사람이 이렇게 손으로 일일이 이렇게 담아 놓으면 이제 실어내는 거는 농협에서 이제 뭐 망띠게 얼마 그런 식으로 지금 가지고 간다고 합니다. 아직 가격은 결정되지 않은 것 같고, 음, 오늘 제가 처음으로 합천군 야로면 야로리 양파 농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